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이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 오늘은 종려주일입니다. 종려주일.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실 때 수많은 무리들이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면서 예수님의 오심을 환영하고 함께 축하했거든요. 그래서 그날을 기념해서 오늘을 종려주일로 보냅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신 뒤에 예수님은 이번 한 주간 동안을 어떤 기적이나 능력도 행하지 아니하고 오직 십자가의 모든 포커스를 맞춰서 십자가의 길을 묵묵히 걸어가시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모든 교회에서는 이번 한 주간 동안을 고난주간으로 보내는 거예요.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길, 고난의 길을 함께 묵상하면서 함께 고난주간으로 보내고, 또 우리 산남교회도 이번 한 주간 동안 또 특별 새벽 집회를 통해서 주님의 고난에 함께 동참하는 시간을 가지길 원합니다. 예수님께서 걸어가신 그 십자가의 길을 라틴어로 비아 돌로로사라고 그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슬픔의 길, 고난의 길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한 주간 동안 우리 산남교회 성도들도 이 고난주간을 통해서 주님이 걸어가신 그 길을 함께 걸어가기 원하고요. 어떤 분은 또 다양한 모습으로 동참할 수 있습니다. 어떤 분은 한 끼씩 금식을 하면서 한 주간을 보낼 수 있고요. 또 어떤 분은 미디어 금식이라고 해서 유튜브라든지 에스엔에스라든지 이런 활동을 좀 자제하면서 주님께 더 집중할 수 있고요. 또 어떤 분은 내가 좋아하는, 평소에 좋아하는 기호 음식, 커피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줄이면서 또 이 고난주간에 함께 동참할 수 있거든요. 어떤 모습을 통해서든지 주님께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주님께 더 가까이 다가서는 그런 귀한 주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도 우리 많은 성도님들이 우리 교회 나오셨는데요. 아마 교회 안 다니는 분들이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물어볼지 모르겠습니다. 도대체 기독교는 무슨 종교냐? 기독교는 무엇을 믿는 종교냐? 왜 이렇게 교회에 빠져서 사느냐? 궁금해하는 분이 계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무엇이라고 대답하겠습니까? 여러분 기독교는요, 십자가의 종교, 부활의 종교인 줄로 믿습니다. 이 교회가 탄생하게 된 것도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 때문에 이 교회가 탄생한 거거든요. 십자가의 은혜를 경험한 성도들이 함께 모여서 교회를 시작했고 예수님의 부활을 증거하기 위해서 교회가 시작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십자가와 부활은 교회의 정체성이고 교회의 방향이고 교회가 존재하는 이유인 거예요. 아무리 교회에서, 교회가 화려하고 수많은 인파들이 모인다 할지라도 그 교회 안에서 십자가와 부활이 빠져있다고 한다면은 그것은 교회가 아닌 거예요. 우리의 이 교회는 항상 십자가를 높이고 십자가를 사랑하고 십자가를 붙잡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들이 교회 나와서 어떤 이야기를 들으러 나오셨습니까? 어떤 세상적인 신선한 정보와 지식을 얻으려고 나오셨습니까? 여러분, 이런 새로운 정보와 지식은 유튜브를 찾아보면 얼마든지 찾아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교회에 나온 목적은 지난 이천 년 동안 끊임없이 믿음의 선배들을 통해서 이어져 온 십자가 이야기, 부활의 이야기, 그 이야기를 듣기 위해서 우리는 이 자리에 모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새로운 지식과 새로운 정보는요, 아무리 많이 들어도 열 번 이상 듣게 되면은 얼마나 질리지 않습니까? 하지만 이 십자가 이야기, 이 부활의 이야기, 아마 여러분 가운데는 한평생을 늘 그 이야기를 지나, 들으면서 교회 생활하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예요. 늘 듣지만은 늘 우리에게는 새롭게 다가오는 것입니다. 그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우리의 마음의 위로와 소망이 넘치고 기쁨과 평안이 넘치고 용기와 새로운 힘을 얻게 되는 거예요. 그 부활과 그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우리의 삶이 새롭게 변화되는 것이고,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사람들이 주님의 십자가와 부활의 사건을 통해서 변화되고 거듭나는 일들이 지금 이 순간에도 일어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십자가는, 이 부활은 다른 어느 누구의 이야기가 아니라 바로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뜨거운 사랑의 메시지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 이야기를 늘 들어도 늘 들어도 우리는 늘 새롭고 늘 기쁨과 감격이 넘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주변에 이 십자가를 상징하는 상징물이라든지 또 많은 장식을 사용하는 일들을 우리 어렵지 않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병원을 상징할 때 십자가를 이제 마크를 사용하지 않습니까? 이 제네바 협약에 의하면은 아무리 전쟁 중이라도 붉은색 십자가가 있는 곳은 절대로 공격하지 않도록 그렇게 국제법으로 정해놨습니다. 붉은색 십자가가 있는 그 안에는 많은 부상병들과 또 많은 의료진들이 있기 때문에 그들을 모든 전쟁의 위험으로부터 안전하게 보호하기로 한 것입니다. 어떤 분은 십자가로 만든 목걸이나 장식물을 착용한 분도 계시고요. 또 심지어 어떤 분은 몸에 십자가 문신을 새겨놓은 분도 계십니다. 또 많은 예술 작품에도 십자가 문양이 새겨져 있고요. 또 많은 나라들은요, 예수님을 믿는 나라들은 그들, 그 나라의 국기에다가 십자가를 새겨놓는 나라도 있습니다. 영국이라든지 스위스, 스웨덴, 덴마크, 노르웨이, 뉴질랜드, 그 외에 많은 나라들이 자신의 나라의 국기에다가 십자가를 딱 선명하게 새겨놓고 십자가를 믿는 거예요. 여러분의 가정은 다 십자가가 있으시죠? 예, 저도 보면은 여기저기서 선물로 받은 그 작은 십자가도 있고, 저기 집에 그 벽에는 아예 커다란 십자가를 딱 붙여놨습니다. 늘 십자가를 묵상하기 위해서. 여러분, 가끔 티비를 보다 보면요, 연예인들이나 운동선수 가운데 이 십자가 장식을 하고 있는 분을 보지 않습니까? 그 분을 보면은, 아, 저분은 크리스찬이구나. 그래서 왠지 뭔가 또 친근감이 느껴지고 그분을 더 막 응원하고 싶은 마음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이처럼 이 십자가는 우리에게 너무나 가까이 있고 우리에게 참 친근감을 주는 하나의 상징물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 십자가는 원래는 이렇게 가까이하고 친근하게 느껴지기에는 너무나 거리가 먼 상징물이었습니다. 구약성경 신명기 이십일 장 이십삼 절에 보면은 나무에 달린 자는 하나님께 저주를 받은 것이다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께 저주를 받은 것이다. 여러분, 저주를 받았다는 것은 하나님께 버림을 받았다는 거예요. 얼마나 무섭고 얼마나 끔찍한 일 아닙니까? 그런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심으로 우리가 받아야 될 저주를 예수님께서 다 대신 지셨다는 거예요. 그런가 하면은 이 로마 시대에는요, 이 십자가는 흉악한 죄수를 처벌하는 사형 틀이었습니다. 로마 시대에도 다양한 사형의 방법이 있었겠지만은 그 수많은 사형의 방법 가운데서도 이 십자가형이 가장 끔찍하고 가장 잔인한 십자가 방법이었다고 합니다. 이 다른 사형의 방법은 비공개적으로 이루어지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사람들이 보지 않는 가운데서 비공개적으로 사람을 이제 사형을 처하게 되는데, 근데 이 십자가형은 모든 사람이 다 보는 앞에서 정말 부끄러운 모습으로 몸을, 옷을 다 벗긴 채로 정말 많은 사람들이 앞에서 부끄러움과 수치를 견뎌가면서 이 십자가형을 받게 되었다는 것이에요. 또 그런가 하면은 다른 사형 제도는 한순간에 끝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무리 길어도 교수형 같은 경우는 한 오 분이면 오 분 이내에 다 끝나지 않습니까? 근데 이 십자가형은 오랜 시간에 걸쳐서 서서히 서서히 죽어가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십자가형은 너무나도 잔인하고 끔찍한 그런 사형 제도라는 거예요. 건장한 사람의 경우는요, 십자가에 달려서 삼 일에서 심지어 오 일까지 버틴 죄수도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여섯 시간 만에 운명을 하셨지 않습니까? 그 이유는 예수님 십자가에 달리기 이전에 이미 엄청난 채찍질을 맞음으로 말미암아서 물과 피를 이미 거기서 다 쏟으셨기 때문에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오래 버티지 못하고 이제 일찍 임종을 하신 겁니다. 많은 죄수들이 그 십자가 앞에서 이제 질식해서 죽는 거예요. 이 폐가 계속 질식을 해가지고 숨을 쉬지 못하니까 죽는 거거든요. 그래서 가장 죄수에게 베풀 수 있는 가장 큰 자비는 무엇이냐면은 이 죄수의 다리를 부러뜨려서 죄수로 하여금 빨리 임종을 맞이하게 하는 거, 이것이 가장 큰 자비였다고 합니다. 로마의 문인 키케로는 십자가에서 죽는 사람은 천 번을 죽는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십자가에서 기절했다가 다시 또 깨어나고 기절했다가 다시 깨어나고 천 번을 그렇게 다시 죽다 다시 깨어나니까는 천 번을 죽는다 그렇게 이야기한 거예요. 그래서 이 로마 시민들을 대상으로는 아무리 흉악범이라 할지라도 로마 시민들에게는 절대로 십자가형을 구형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십자가에서 죽어가는 이 죄수의 모습은 너무나도 강렬한 인상을 남기기 때문에 그 모습을 단 한 번이라도 목격한 사람은 그 광경을 평생에 잊지 못한다고 합니다.
예수님은 아무런 죄가 없으신 분입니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도록 내어주었던 로마의 총독 본디오 빌라도도 예수님을 신문한 결과 예수님은 아무런 죄가 없다는 사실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어요. 그 성경에 보면은 이 빌라도는 예수님을 풀어주기 위해서 굉장히 애를 쓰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왜냐하면은 후대에 많은 사람들이 이 본디오 빌라도가 죄 없는 사람을 죽였다고 하는 그런 오점을 남기지 않기 위해서 이 빌라도는 예수님을 풀어주려고 굉장히 애를 쓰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유대인들에게는 유월절이라는 그 절기가 있지 않습니까? 유월절이 되면은 전통이 있었습니다. 죄수 가운데 한 사람을 사면해주는 그런 전통이 있어서 이 빌라도가 이 전통을 이용하기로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과 그 당시에 가장 흉악한 죄수였던 바라바라고 하는 이 죄수를 두 사람을 동시에 세워놓고 누구를 풀어주기 원하느냐 백성들이 물었습니다. 빌라도는 당연히 예수를 풀어줄 것을 기대했지만은 빌라도 예상과는 달리 백성들은 바라바를 살려주라고, 바라바를 풀어주라고 그렇게 외치기 시작을 한 겁니다. 그런가 하면은 빌라도의 아내가 이 빌라도에게 사람을 보내서 자신이 꾼 꿈을 이야기하면서 저 옳은 사람, 저 예수를 절대로 상관하지 마십시오라고 그런 메시지까지 보냈습니다. 마지막으로 빌라도는 이 무리들의 마음을 좀 진정시킬 마음으로 이 예수님을 아주 가혹하게 채찍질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은 그 예수님의 그 모습을 보면서 백성들의 마음이 좀 누그러질까 싶어서 이 예수님에게 아주 가혹한 채찍질을 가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은 이 무리들은, 성난 무리들은 그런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불쌍히 여기기는커녕 오히려 저 예수를 빨리 십자가에 못 박아 죽으라고 이 빌라도를 강하게 압박하기 시작합니다. 이 빌라도가 뭔가 조금 머뭇거리니까는 이 무리들은 막 밀란을 일으킬 정도로 거센 기세로 이 빌라도를 압박하지 않습니까? 결국은 이 빌라도는 이런 여론에 밀려가지고 어쩔 수 없이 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도록 내어주는 그런 장면을 보게 됩니다. 그것도 예수님의 양편에는 흉악한 강도 두 사람이 함께 십자가에 달리지 않았습니까? 예수님도 똑같이 흉악한 강도 취급을 받으면서 십자가에 달리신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왕이면 죽을 때도 뭔가 좀 존엄하게 죽을 수 있다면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예수님은 너무나도 처참하게 죽음을 맞이한 것이죠. 예수님의 몸은 채찍을 맞아서 이미 그 온 몸이 만신창이가 되었고, 머리에는 가시면류관을 쓰시고 양팔과 다리에는 굵은 대못이 박혀있고, 많은 무리들은 이런 예수님을 향해서 조롱하고 비난하고 저주의 말을 퍼붓기 시작을 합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예언했던 것처럼 마치 도수장에 끌려가는 어린 양과 같이 예수님은 어떠한 저항도 하지 아니하고 순순히 그 십자가의 길을 순순히 순순히 끌려갔고 십자가에서 정말 무기력하게 죽음의 순간을 맞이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왜 이토록 흉악한 죄인 취급을 받으면서 십자가에서 무기력하게 죽어갔던 것일까요? 많은 무리들이 예수님에게 네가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면은 빨리 십자가에서 한번 내려와서 우리를 구원해봐라 이러면서 예수님을 조롱하고 비난하지 않았습니까? 만일 제가 예수님이었다면요, 정말 홧김에 십자가에서 내려갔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막 조롱하던 사람들을 막 처단하고 정리하고 막 그랬을 것 같아요. 근데 예수님은 그 무리를 바라보면서 아버지, 저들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저들은 자기들이 지금 하는 짓을 알지 못합니다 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를 드리는 그런 예수님의 모습을 보지 않습니까? 예수님은 얼마든지 십자가에서 내려와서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입증할 수 있었습니다. 증거할 수 있었어요. 하지만 예수님은 자신에게 주어진 모든 능력과 모든 권리와 권한을 다 포기하시고 정말 무기력하게 십자가에서 죽으신 거예요. 예수님은 왜 십자가에서 무기력하게 죽으셨을까? 예수님께서는 앞으로 이루어야 될 큰 그림이 있기 때문에, 온 인류를 구원하기 위한 거대한 구원의 계획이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음을 맞이한 줄로 믿습니다. 모든 것을 포기하게 만든 그 원동력은 무엇이냐? 그 원동력은 바로 사랑입니다. 사랑. 사랑이 아니고서는 어떤 것도 이것은 해석되어 줄 수가 없다는 거예요. 죄덩어리, 허물덩어리, 교만덩어리, 어리석고 미련한 우리의 모습, 가식과 위선으로 똘똘 뭉친 나를 사랑하셔서 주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십자가를 경험한 사람들마다 공통적으로 고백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은 십자가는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다. 십자가와 하나님의 사랑을 항상 연결지어서 고백하더라는 거예요. 우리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후반부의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 예, 나를 사랑하사, 나를 사랑하사 자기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하셨다는 거예요. 로마서 오 장 팔 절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우리 요한일서 사 장 십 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그러니까 이 십자가와 하나님의 사랑은 뗄래야 뗄 수 없는 서로 깊이 연결되어 있는 하나님의 사랑의 사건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영국의 철학자였던 제레미 벤담이라고 하는 분이 공리주의라는 이론을 이제 주장하였습니다. 공리주의. 아, 이 공리주의의 개념을 한 줄로 요약한다면은 최대 다수의 최대 행복입니다. 아마 여러분 학창시절에 한 번쯤 다 들어보셨죠? 최대 다수의 최대 행복. 예를 들어서 우리 산남교회에 백 명의 성도들이 모였다고 한다면요, 구십 명의 성도가 만일 좋다, 행복하다 그렇게 한다면요, 그것이 그 길을, 그 결정을 하는 것이 가장 선하고 가장 정의로운 결정이다. 그것을 말하는 거예요. 이것이 공리주의의 특징인데요. 예를 들어서 서로 의견이 또 팽팽하면은 어떻게 합니까? 다수결로 정하잖아요. 다수결. 그래서 한 사람에도 더 많은 사람이 행복을 누리, 누리는 것을 이제 선택하는 거, 이것이 이제 공리주의의 특징입니다. 그래서 민주주의도 이 공리주의에 많이 이제 기반을 하고 있는데요. 근데 이 공리주의가 가지고 있는 결정적인 단점이 있다는 거예요. 대다수의 사람이 행복을 느낀다 할지라도 소수의 사람은 무시당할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많이 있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로마 시대의 로마의 황제들 가운데는 굉장히 자신의 권력을 유지하고 또 군중들에게 환심을 사기 위해서 굉장히 끔찍한 일을 벌인 황제들이 여럿 있습니다. 그래서 로마의 원형 경기장에다가 많은 군중들을 모아놓고 그 경기장 안에 예수 믿는 성도들을 거기에 풀어놓습니다. 그리고 굶주린 맹수들을 함께 풀어놔서 그 많은 성도들이 맹수에 의해서 죽어가는 모습을 보게 하는 거예요. 거기에 많은 군중들은 성도들이 죽어가는 모습을 보면서 함께 막 환호하고 쾌락을, 쾌감을 느끼는 것입니다. 이것이 다수의 행복을 위해서 소수를 희생시키는 공리주의의 이런 맹점이라는 거예요. 하지만 성경의 입장은 공리주의와는 다릅니다. 성경에서 가르치는 모든 원리의 핵심은 사랑이라는 거예요. 사랑. 예수님께서 누가복음 십오 장에 보면은 잃은 양 한 마리를 찾으시는 말씀을 비유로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한 목자에게 양이 백 마리가 있는데 이 백 마리를 다 계수해 보니까는 한 마리가 보이지 않는 거예요. 아흔아홉 마리만 지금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 아흔아홉 마리와 한 마리, 만일 공리주의 입장으로 따진다고 한다면은 어떻게 해결하겠습니까? 아흔아홉 마리가 더 중요하잖아요. 아흔아홉 마리가 더 중요하기 때문에 아흔아홉 마리의 행복을 위해서 한 마리를 그냥 포기하지. 그냥 잊어버린 셈 치지. 아마 그렇게 하고 끝났을지 모르겠습니다. 우리도 때로 그런 생각할 때가 많이 있지 않습니까? 아흔아홉 마리를 들에 두고 갔다가 저 아흔아홉 마리가 만일 위험에 처하면 어떻게 되지? 우리도 늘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는데요. 그런데 이 예수님의 셈법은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상식을 뛰어넘습니다. 이 목자는 어떻게 합니까? 아흔아홉 마리를 그대로 들에다가 남겨두고 한 마리를 찾아서 나서는 거예요. 다시 돌아왔던 길을 돌아가면서 산을 넘고 골짜기를 지나고 물을 건너서 어쨌건 간에 어떤 대가를 치르고서라도 이 한 마리를 찾아 나서는 거예요.
그리고 이 한 마리를 찾은 다음에는 이 목자가 또 더 이상한 행동을 합니다. 이 양을 자신의 어깨에다가 이제 짊어지고 돌아오면서 너무나 기쁜 나머지 동네 사람들을 초청하는 거예요. 이웃과 친구들을 다 초대해서 잔치를 벌렸다. 예, 누가복음 십오 장에 보면은 잔치를 벌렸다. 저는 어떤 생각이냐면요, 이 어린 양의, 잃은 양의 가격이 얼마나 될까? 또 잔치의 비용은 얼마나 될까 생각할 때 이 잔치의 비용이 더 많이 나올 수도 있겠다 생각이 드는 거예요. 우리가 생각할 때 그럼 차라리 양을 포기하고 잔치를 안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러면 더 계산적으로 이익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우리의 생각은 우리의 너무나도 이렇게 산수에 밝기 때문에 그런 생각이 미치게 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은 하나님의 계산 방법은 다르다는 거예요. 한 영혼이 소중하다는 거예요. 한 영혼이 소중하다. 이 목자의 이 마음을 이해할 수 있는, 그 풀 수 있는 가장 중요한 핵심 무엇이냐면은 사랑이라는 거예요. 사랑. 사랑이 아니고서는 이 어려운 것들을 우리가 일, 이론적으로나 논리적으로 이 문제를 풀 수 없다는 것이죠. 내가 바로 그 잃어버렸던 양이다. 내가 바로 잃어버렸던 양이다. 목자 되신 예수님이 나를 찾아와 주시고 나를 건져주셨다. 여러분, 우리가 그 사랑을 경험하지 못하면은 이 목자의 행동을 죽었다 깨나도 이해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하나님의 사랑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누군가를 위해서 또는 누군가를 대신해서 죽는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오늘 말씀에도 보니까는 의인을 위하여 죽는 자가 쉽지 않고 선인을 위하여 용감히 죽는 자가 혹 있거니와. 선인을 위해서. 옛날에 보면은 그 종들이, 노예들이 그 주인이 자기에게 너무나 많은 호의와 사랑을 베풀어서 주인을 위해서 자기의 목숨을 대신 내어주는 일들이 간혹 있었다고 합니다. 또 전쟁에서도 지휘관들을 위해서 그 부하들이 자신의 목숨을 내어놓는 일들이 간혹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 일들이 간혹 없었던 건 아니에요. 하지만은 주인이 종을 위해서 자신의 목숨을 내어놓는 일이 있었을까요? 지휘관이, 지휘관이 부하를 위해서 자신의 목숨을 내어놓는 일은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죠. 멀쩡하게 우리가 길을 지나가고 있는데 한 거지가 지금 이제 구걸하고 있어요. 그 거지를 위해서 자신의 목숨을 내어놓는 사람은 아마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정말 상상할 수도 없는 그런 일인 것이지요. 그런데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께서 죄인인 우리, 경건치 않은 우리를 위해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죽도록 그 예수님을 우리에게 내어주셨다는 거예요. 오늘 말씀 보면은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다. 확증하셨다. 이 단어가 중요합니다. 확증하셨다. 이 확증하셨다는 이 말씀은요, 절대로 변경하거나 취소할 수 없는 하나님의 강력한 의지를 나타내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팔 장 삼십팔 절 삼십구 절에 보면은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실까요? 시작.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 아멘. 그 어떤 것도 하나님의 그 사랑에서 우리를 절대로 끊을 수 없다. 우리가 믿음 생활할 때 때로는 실수할 수 있고 넘어질 수 있고 하나님부터 멀어질 수 있지만은 그렇다고 해서 우리를 향하신 그 하나님의 사랑이 변경되거나 취소될 수는 절대로 없다는 너무나도 확고한 하나님의 의지이고 하나님의 사랑의 표현이 여기 있는 것이에요. 저는 이 하나님의 사랑에 관해서 어제 밤에 이제 말씀을 준비하고 묵상하는 가운데 떠오르는 단어가 있었어요. 하나님의 사랑은 무엇과 같을까? 어떤 단어가 떠올랐냐면은 지탱한다. 지탱. 예, 지탱한다. 이 지탱한다는 건 뭐예요? 예, 이 나무가 홀로 서 있는데 넘어지지 않도록 옆에 지지해주고 받쳐주는 거, 이걸 지탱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광야 같은 인생길, 고달픈 인생길을 살아갈 때 나를 지지해주고 나를 지탱해주는 그 무엇인가가 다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은 무엇이 여러분의 삶을 지탱하고 있습니까? 어떤 분은 돈이 내 인생을 지탱하는 것이 될 수가 있고요. 어떤 분은 건강, 또 어떤 분들은 여행, 또 어떤 분들은 맛있는 음식을 먹는 거, 어떤 분도 좋은 친구들 만나서 함께 교제하고 사귀는 거, 취미생활, 여러 다양한 것들이 나의 삶을 지탱하고 유지하도록 도와주는 것들이 이제 많이 있을 거예요. 저는 우리의 인생이 좀 더 윤택하고 또 행복한 삶을 누리기 위해서는 나를 지탱해주는 것들이 많은 것은 참 굉장히 지혜로운 방법으로 생각합니다. 여러분들도 또 많은 여러 가지 취미생활과 또 좋은 여러분의 삶을 윤택하게 하는 많은 것들로, 많은 것들로 여러분의 삶을 좀 풍요롭게 채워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기억해야 될 것이 있는데요. 나를 그토록 지탱하고 나를 붙잡아주고 넘어지지 않도록 지지해주는 이 모든 것들이 사실은 영원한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예, 예를 들어서 부모님이 나의 삶에 지탱하는 요인이 될 수 있는 분이 있지만요. 부모님이 내 곁을 영원히 지킬 수 있는 것은 아니거든요. 내가 지금까지 함께 사랑하며 함께 살았던 배우자도 때로는 시간이 지나면서 마음이 바뀔 수 있는 거고 내 곁을 떠나갈 수 있는 거고 영원히 내 곁을 지킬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는 것입니다. 시간이 지나면 다 변하고 떠나는 것들이에요. 우리 곁을 옆에서 늘 변함없이 지탱해주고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 할 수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의 사랑뿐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의 삶을 지탱해주고 유지하게 해주고 우리의 삶을 이끌어가는 원동력이 되고 능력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을 십자가에서 보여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이번 한 주간 이제 고난주간을 보내게 될 텐데 정말 그 십자가의 앞에 우리가 함께 머무르는 시간 좀 가져봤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그 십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서 우리가 함께 머무르면서 그 십자가를 우리의 마음속으로 받아들이는 그런 은혜의 시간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십자가에서 전해지는 하나님의 그 진한 사랑, 깊은 사랑이 여러분의 마음에 녹아주고 또 스며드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 사랑이 무너졌던 여러분의 삶을 다시금 지탱해주고 이끌어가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한량없으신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종려주일을 맞이하면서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예수님의 그 사랑의 은혜를 함께 나눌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은혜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의 그 십자가가 우리의 마음판에 선명하게 새겨지게 하여 주시오며 그 십자가의 사랑과 능력으로 무너졌던 우리의 삶이 다시금 세워지게 하여 주시오며 우리의 삶에 놀라운 주의 은혜가 임할 수 있도록 늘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이번 한 주간을 살아가는 동안에도 그 사랑의 힘으로 승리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오며 한 주간을 아버지 하나님 주님과 늘 동행하며 십자가의 사랑이 선명하게 새겨지는 복된 한 주간으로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주님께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